산인물을 준비했는데 2023년에 좀 어떤 일이 있을까 좀 구체적으로 운세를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
1963년 10월 23일.
남자예요?
맞아요.
이분은 그 공무원 하면 딱 좋으실 분인데.
공무원.
그러면은 이제 나랏밥 먹는 일, 그런 일을 하시면 딱 좋으실 분. 근데 이제, 그래요?
그런 일 하고 있어요. 네.
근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도 굉장히 잘 나간다고 그래. 굉장히 지금도 잘 나가고, 이 사람은 머리가 굉장히 똘똘하고 좋아요. 영특하다고 그래야 되나? <laughs> 굉장히 그렇고, 지금 이분이 작년에 굉장히 높은 자리에 앉으신 분 아니에요? 작년에 한 자리 해먹었다고 그러는데.
네, 그런 일이 있었어요.
그러니까 이분이 작년부터 올해? 내년? 근데 한 자리 해먹기는 했는데 불안불안해.
왜요?
이 사람은 지금 이분이 지금 저기 뭐야, 관직에 계시는 분이죠.
네.
그러면 굉장히 이제 여론몰이라고 해야 되나?
네.
그런 것들이 되게 심각한 거지. 주변에서. 주변에서. 그래서 좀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외줄타기 하는 것처럼
네.
지금 이제 그래요. 그러니까 좀 불안불안한 거지. 그러니까
그 이분은 뭐 잘못한 게 있어서 그런 거예요?
이분은 잘못한 거는 본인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여론이 그렇다. 이 사람 저기 아니야?
누구요?
이재명?
맞아요, 선생님.
그지?
네.
얘는 지금 이렇게 말한다니까.
네?
얘는 지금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,
아, 그분의 마음인 거예요.
미치겠네.
어떻게 아셨어요? 딱 느낌 왔어요?
딱 했는데, 근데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 게 이재명이 보여지니까.
네. 아,
근데 지금 나도 모르게 이제 얘 속마음을 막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야.
네, 좀 해봐 주세요. 궁금합니다.
그러니까 지금 자기는 잘못한 게 없다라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는 거지.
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될까요?
그러니까 올해 이 사람이 올해, 내년, 내후년, 올 연말이나 돼야지 아마 지금 그거 지금 뭐지? 대장동?
대장동.
여름이나 돼야지 아마 그거 결과 나올 거야.
여름?
결과 어떻게 나온 거예요?
징글징글한 거지. 근데 이 사람이 100% 피하지는 못해.
피해가나요?
100% 피할 수는 없고 어느 일정 부분 이제 혐의가 이제 본인이 잘못한 부분, 그러니까 도의적인 차원이 아니고 이 사람이 도장을 잘못 찍었다고 그러거든.
네. 네.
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이제 옥살이를 하든지 벌금을 내든지 이제 그런 쪽으로.
그 위태위태하다라는 자리가 당대표 자리인가요?
그런가 봐. 나도 이제 위태위태까지는 그렇게 나왔는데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지 누구지 그랬었거든. 근데 이제
정리를 하면 6월 여름쯤에 결과가 나와서
자리를 이 사람이 이제 물러앉는 상황.
네. 네?
물러앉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지. 그때 이제 결과가 나와서 어찌됐든 본인이 도장을 찍은 거에 대한 책임은 져야 되니까. 근데 이 사람은 절대로 그냥 호락호락 넘어갈 사람은 아니야.
이게 궁금한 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겠다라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제 자리에서 물러나지.
네?
자리에서 물러난다고.
물러난다고.
물러날 수밖에 없어. 왜냐면 이제 대세를 따라야 되잖아. 그러니까.
아, 진짜 용하십니다.